쫀득. 니네 뒤질래? 이제 뭐해 니네? 자, 한 명씩 소개하세요. 메뉴부터.
네, 쫀득 유튜브 편집을 맡고 있는 톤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안녕하세요. 편집자 키모입니다.
아, 새로운 편집자 여러분들 주말 편집을 맡고 있어요. 이마기.
안녕하세요. 이마기입니다.
자, 다음 이파랑.
<laughs> 똑같은 사람.
안녕하세요. 쫀득 유튜브 썸네일을 담당하고 있는 이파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 자, 다음.
팅 매니저 새로 들어온 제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짱뚱합니다.
기야, 이제 좀 안다 이거지 이제 어? 이제 시청자들이 자기 좀 안다 이거지 이제 어?
뭔 소리야?
아, 진짜 1인자 1인자.
와,
이야.
미쳤나봐.
자, 다음.
안녕하세요. 편집자 양아입니다.
아, 월목금 편집 맡고 있어요. 그리고 톤트는 수요일 맡고 있고요. 자, 아무튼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우리 매니저들이 제 저거 프로필이 이게 원래 그 겨울 프로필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름인데 무슨 겨울 프로필이라서 그림을 그려준대요. 그래서 매니저배 간신배 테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과연 누가 제 간신처럼 그림을 잘 그릴 것인지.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입니다.
<laughs> 어떻게 알았노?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30분까지 시간을 드릴게요. 제일 잘 그리는 사람한테 제 치킨 한 마리 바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안 돼요?
현금은 안 됩니다. <laughs> 자, 현금 그럼 2만원, 현금 2만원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알아서 사 먹으세요. 자, 준비 시작!
네.
잠깐만, 저거 못 이기잖아.
펀치를 받는 쫀쫀지 그려주세요.
왜?
아니, 벌써 다 그렸어?
아니. 아, 새로 그릴 거예요.
자, 키모야.
네.
야, 조심해라 진짜. 월급 삭감시켜버린다. <laughs> 진짜 월급 삭감시켜버린다 진짜로.
아닙니다. 네.
자, 지금 다시 그리세요.
네.
쫀득. 자, 그림만 크게 띄워주세요 여러분들. 이거 어떤 놈이야 이거. 저 <laughs> 누구야? 이건 누구야 이거? 대충 그린 사람 이거. 걔 대충 그리고 화질 안 좋은 사람 누구야 이거?
모바일 우째예요.
모바일은 안 돼요. 아, 이거 어떻게 찍었는데 이거?
모바일 그냥 그 제롬님은 캠 키고 그냥 카메라 키고 계세요 그럼. <laughs> 카메라 키고 계세요 그럼. 가영아.
에?
비키는 좀 그렇잖아. 어?
아니, 시원한 여름으로 그려달라면서요. 너무 소세지 색깔인데?
맞아, 톤트 진짜 개못 그리네 그리. 톤트야 그냥 편집이나 하러 가라.
뭘 봐?
톤트야 그냥 편집이나 하러 가 그냥.
뭘 봐?
제름님 뭐 하세요 근데?
버스 안에.
<laughs> 왜 들어오는 그러면?
와, 레전드.
그 프리미엄 고속버스예요 그거? 그 좋아요? 고속버스?
좋아요.
<laughs> 수화 잘하시네요. <laughs> 아니 어디 갔다 오셨어요? 그 가족여행 아니었어요? 아 혼자 여행 간 거였어요? 옆에 누구, 옆에 가족이에요? <laughs> 가족은 왜 보여줘 이씨. 가족 왜 보여줘?
중득. 그림 올려야겠다.
가영아 야한 거 보이면 안 돼.
이거 어떻게 나가?
가영아 야한 거 보이면 안 돼.
뭐야? 아, 여기 있다.
조심해. 자, 자신이 1등 할 것 같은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저요.
저 그림이 손 들고 있어요.
저예요.
진짜. 여기서 1등을 뽑아가지고 치킨을 줘야 된다는 게 더 갑자기 열받네 갑자기. 마기야 바탕 하면 좀 제발 어?
봐봐요.
좀 바꿔 이마기.
이요? 하트 있어요, 하트.
다 그렸어요.
와, 오졌다.
야 잘 그리네 키모. 뭐야 제룸님이었네?
물레를 뒤집어 놓으셨.
뭐야 제룸님 개잘 그리네? 잠깐만요 혼나는 중.
와.
<laughs> 혼나는 중이었어.
Hello.
씨발. 키모야.
완전 잘 그려.
진짜. 야 키모 그림 커미션 됐다더니 그림 잘 그리네 키모야.
밑에서 못 맞췄는데.
파랑 쟤 뒤질래 파랑아.
네, 다 그렸습니다. 예, 이 그림으로 설명드리자면은 네, 중세시대 기법인
이게 뭐 중세시대 기법이야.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자 한 명씩 설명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자 제룸님 먼저 설명해 주세요. 자 제룸님 설명. 자 몰라 잠깐 혼나는 중이네요. 자 제룸님 그림입니다 여러분들. 자 몰라 잠깐 혼나는 중 그림. 아 잘 그렸네. 귀엽네 이거. 자 짱둥어 광대랑 비키니를 그려놨어요.
귀엽다.
<laughs> 저기 여기 보시면은 레이스가 있죠? 너무 러블리하지 않나요?
자 닥치시고요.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이마기 그림 설명해 주세요.
더워서 정신을 잃은 쫀득이.
더워서 정신을 잃은 쫀득이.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기투표 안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인기투표 안돼요. 오로지 그림만 보고 하셔야 돼요. 키모님 설명해주세요 그림.
설명 못하겠어요.
<laughs>
아니, 이거.
자 근육 쫀득. 다음 이파랑님 다시 설명해주세요.
네, 1841년 네, 네덜란드의 전통 그림 기법으로 보렌반트라는 그림 기법이 있어요.
제 검색하고 왔다.
내가 보기에도 그런 것 같아.
조용히 하시고요. 네. <laughs> 네, 보어는 네덜란드어로 농부를 뜻하는데요. 예, 농부의 삶을 아주 잘 담아낸 그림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뭔 개소리야, 씨발.
매니저님들 카톡으로 욕을 듣고 있다면
무슨 너무의 삶이야.
저 얼굴을 보세요.
휘파람을 불어주세요.
농부의 고됨이 보이지 않습니까?
저 뒤질래 진짜?
네, 그림 설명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많은 투표 부탁드려요.
아, 자, 다음 톤트. 진짜. 진짜 톤트 그림 좆같이 그리네 진짜로.
촉수 같아, 촉수.
손,
톤트님 설명해주세요.
요즘 시청자들한테 딜을 많이 당하잖아요. 그래서 좀 세 보이는 이미지를 만들어봤어요.
어딜 봐, 세 보여. 족밥처럼 생겼네.
근육이에요, 근육.
물에 불었는데요, <laughs> 살이.
자, 다음. 진짜 양아 뒤질래 진짜.
와, 이거는 유튜브로 봐야 된다.
미쳤다니까, 저 개웃겨.
설명하자면, 방송에 과몰입을 한 나머지 쫀득 그 자체가 돼버린 미래의 박준석.
이야, 의미부여까지 미쳤네.
전 이거.
자, 그러면
만만치 않은데?
나도 이거.
자, 시청자 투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나는,
1등한 사람은 바로 치킨 한 마리 주도록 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이거 배경이 너무
아, 개웃겨.
2, 1, 0. 땡. 과연 시청자들이 뽑은 영광의 주인공은 빠바밤.
아, 빠바바.
아, 키모의 기름진 머슬 쫀득. 키모의 기름진 머슬 쫀득.
졸라 웃겨.
자, 이거 제 디스코드 배경사진으로 바꿔. <laughs> 아, 이거 씨발, 이거 디스코드 배경사진 바꿔야 돼 진짜 이거?
아, 그럼요.
당연하죠.
아, 개 충격적이네 진짜로.
잘 그리네.
감사합니다.
몇 글자, 몇 글자. 아우, 눈 아파 이씨.
어우, 어우, 색깔.
몇 글자야?
<laughs>
이게 뭐냐고.
뭔데 저거?
베지터.
<laughs> 미국은 강해.
미국은
강해. 아, 씨.
아, 까비.
아, 땀나.
미국은 강?